네, 자, 오늘은 무리함수 애피타이저입니다. 그 영상 길이가 되게 짧을 걸로 예상이 돼요. 그 유리함수에 비해서 뭐 내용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난이도도 쉬워요. 네, 그래서 자, 빠르게 진행해 볼 건데요. 자, 일단은 맨 처음에 무리함수를 하기 전에 이제 무리식이 무엇이냐. 네, 무리식이 무엇이냐면요. 일단은 이제 근호, 그러니까 우리가 루트라고 하죠. 네, 근호, 루트 안에 변수가 이제 포함되어 있는 문자, 변수죠, 변수 x 같은 거 이제 포함되어 있는 식을 우리가 무리식이라고 해요. 포함되어 있는 식. 뭐 이를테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루트 뭐 2x, 이게 루트 안에 이렇게 변수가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는 무리식이 아니에요. X가 바깥쪽에 있지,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건 안 되는 거고, 루트 안에 변수가 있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우리 무리식이라고 불러요. 자, 그런데 이게 무리식에서 이제 어떤 문제가 좀 나오냐면요. 다음 무리식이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 이런 게 나오는데, 뭐냐면요, 요거예요, 요거. 루트 안에 어떤 함수식이 들어있는데 얘가 실수가 돼야 돼. 근데 여기서 small fx가 음수면 허수가 돼버리죠, 이 통째로가. 그지? 이게 small fx가 음수야, 음수. 그러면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면 우리가 이거 정의할 수 없잖아요, 실수 범위 내에서. 우리가 그걸 허수라고 하잖아요. 즉 뭐냐면은 여기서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네, 요거를 알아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문제 잘 나오는 패턴. Gx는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 새로운 함수를 정의하는데 루트 안에 이제 변수를 포함시키는 거죠. 이거 무리함수인데, 무리함수. 여기에서 어떤 정보, 그러니까 이게 함수가 어떤 정보를 물어보냐면요, 문제에서 얘가 좌표 평면에 표현하기 위한, 그 범위는 일단은 허수는 이제 우리가 좌표 평면에 표현이 안 되니까 일단 fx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앞에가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면은 얘는 fx가 뭐가 됐건 간에 얘 통째로가 무조건 양수가 되죠, 여러분. 그리고 얘들아 이게 중요해. 이거 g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게 돼. 만약에 뭐 이렇게 되잖아. Gx가 루트 fx 플러스 1이잖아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fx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정의가 되고요. 그랬을 때 gx의 범위는 어떻게 되냐면 gx의 범위는 1보다 크거나 같겠죠. 왜냐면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만약에 여기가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얘는 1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지. 왜냐면 1인데 얘가 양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설명되나요? 네. 그러니까 이거 범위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은 또 대충 뭐 대입해서 찾는 게 아니고 우리가 루트 fx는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은 걸 알죠. 근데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호 모양이 바뀌겠지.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다 양변에 1을 더해주면 이렇게 되면서 바로 얘가 얘랑 똑같잖아. 근데 얘가 뭐예요? gx죠. 여러분 이렇게 찾아야 돼. 범위를. 그래서 지금 무리식 잠깐 얘기했고요. 그 무리식 얘기하면서 이제 문제에서 잘 나오는 패턴이 뭐다? 실수가 되기 위한 조건 요거 얘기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 패턴, 어떤 함수가 정의되어 있을 때 이 함수가 정의되기 위해서는 일단 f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요. 그러니까 정의가 되기 위한 조건이 이건 거야. 자, 그 다음에 다음 함수 gx의 범위를 구하라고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고. Gx의 범위를 구하라 그러면 gx는 무조건 여기서는 0보다 크거나 같죠. 이 함수에서는. 그때에 따라서 이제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범위를 좀 체크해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래서 무리식까지 해봤고요. 뭐 유리화는 설명 안 할게요. 뭐 여러분들 다 아는 거니까 유리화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무리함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무리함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 형태를 좀 알아야 되는데, 자, 무리함수 그래프. 자, 무리함수 그래프는 이제 그 함수식 자체가 이제 무리식으로 표현된 거를 이제 무리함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일단 대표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요거예요. y는 ax, 그리고 a가 상수, a가 상수. 자, 요 형태. 그러면 이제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보자고. 자, y는 루트 x 볼 거고요. 그 다음에 y는 루트 마이너스 x 볼 거고, y는 마이너스 루트 x 볼 거고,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이렇게 볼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뭐 방법 없고요, 여러분들. 그냥 x에다가 얼마 얼마 넣었을 때 y 값 나올 거 아니야. 그거 가지고 그냥 점 찍는 거예요, 그냥. 자, Y는 루트 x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에요? 그죠? 1 넣었을 때 1 나오고, 뭐 2 집어넣으면 루트 2 나오고, 뭐 3 집어넣었을 때 루트 3 나오는 거, 점 찍는 거야. 점 찍으면 이렇게 나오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그래프를 그려보지 않아도 아까 위에서 언급했죠. 이 그래프는 어디에 그려질 거냐면 일단 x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리고 요 통째로도 양수잖아. 요 통째로도 양수이기 때문에 y도 0보다 크거나 같아요. Y, 그러니까 이게 함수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 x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지만 함수가 정의가 되고, 그랬을 때 y 값의 범위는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해보니까 어때요? 1사분면이라는 소리죠. 그러니까 1사분면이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제 계속 보여줄 건데, 자, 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되냐면요. 얘는 그냥 쉽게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얘가 지금 y는 루트 x 그래프잖아요. 근데 여기다 x 대신에 이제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거니까 y축 대칭을 한 거가 되겠죠. 이렇게 될 거라고. 얘가 이렇게 될 거라고. 그다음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루트 x에다가 이제 앞에 부호만 바뀐 거니까 이렇게 그려지겠죠. 얘가 이렇게. 그다음 얘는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으면 마이너스 y는 루트 마이너스 x가 되고 y 대해 정리하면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즉 원점 대칭한 그래프가 될 거라고 얘가. 자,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해보는 거야. 뭐 a 값을 뭐 내가 좀 더 키워보는 거야. 2, 뭐 3, 4 이렇게 되면 얘가 다 올라가겠지. 이렇게 이렇게. 뭐 이를테면 얘가 y는 루트 2x인 거야. 그럼 요 앞에 값이 더 커지면 더 올라가는 거지. 그 다음에 만약에 더 줄어든다, 밑으로 내려간다라고 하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루트 2분의 1x 이렇게. 자, 아시겠죠? 무리함수 그래프 되게 쉬워 이거. 자, 그런 다음 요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걸 통해서 뭐를 하느냐, y는 루트 a 곱하기 x 빼기 m 플러스 n이라는 이제 무리함수 그래프도 그릴 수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우리 방금 그린 요 기본형 그래프 있죠? 이걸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고요. 근데 다만 여기서 또 체크해야 될 게 있어. 내가 유리함수에서는 뭐를 강조했냐면 점근선 체크해야 되고, 점근선의 교점 이거 두 개를 반드시 옮겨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리고 뭐 상황에 따라서 절편을 확인할 때도 있고. 자, 이게 무리함수 그래프는 그냥 요 꼭지점이라고 표현할게요. 뭐 정확한 명칭은 뭐 따로 정해놓은 게 없는데, 그러니까 요 점 있지, 요 점. 요 점을 반드시 표기를 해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안 헷갈려. 얘가 m, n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이 그림은 원래 0,0이었으니까. 아시겠죠? 예, 무리함수 그래프 이게 답니다. 자, 근데 이제 이렇게만 넘어가면은 사실 개념 다 한 거야 이게.
근데 무리함수에서 이건 모든 학교 통틀어서 무조건 나오는 테마가 있거든. 그거까지 좀 정리를 해보려고 그래요. 요렇게 영상 마치면 좀 심심하잖아. 그리고 배운 것도 많지도 않고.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오느냐면 일단 무리함수 역함수에 대한 얘기가 나올 거예요. 문제 보면 어디 보자. 역함수. 네, 그죠. 역함수 이런 얘기가 나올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점에 대한 얘기. 그치. 직선이랑 이제 무리함수 간의 위치관계에 대한 얘기. 요 두 개를 제가 좀 언급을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무리함수 역함수. 근데 이게 유리함수 역함수는 외웠었잖아. 근데 무리함수 역함수는 외우지 마세요. 나도 몰라. 자, 이런 거거든. Y는 뭐 루트 2x 플러스 1 빼기 1 뭐 이런 무리함수 그래프가 있었다고 한번 해봅시다. 뭐 얘를 그린다라고 하면 이렇게 그릴 수가 있거든. 2배 x 평행이동 봐야 되니까 이걸 이렇게 쓴 다음에 얘는 y는 루트 2x 그래프를 x 대신에 x 플러스 2분의 1 대입한 거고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대입한 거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2분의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이런 그래프겠구나. 그죠? 하면서 뭐 이런 그래프인데 뭐 0 집어넣으면은 0 나오네? 그죠? 0 집어넣으니까 0 나오죠, 여러분. 원점 지나면서 뭐 이런 식으로 체크해주면 되겠네. 자, 이런 그래프거든. 근데 내가 이거 역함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자, 역함수 어떻게 구하냐면요. 자, 잘 따라해. 이게 x, y를 이제 바꾸잖아. 우리가 역함수 구할 때. 이렇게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거 y에 대해 정리를 하거든. 여기까지 보지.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야. 얘들아, 이 상태에서 함부로 제곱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내가 이거 많이 강조했는데 a는 b랑 같다라는 식이 있는데 내 필요에 따라서 a제곱은 b제곱 함부로 막 제곱해도 되냐? 안 된다고. 근데 이제 언제 제곱해도 된다 그랬어요? 양수 부호가 똑같으면은 필요 충분 조건이야. 그러니까 얘가 의미하는 게 a제곱 빼기 b제곱은 0이고 a 빼기 b 뭐 이렇게 되잖아요. a 플러스 b 이렇게 되면서 a는 b 또는 a는 마이너스 b를 의미하게 되는 거잖아. 이 a제곱은 b제곱이 의미하는 게 이거잖아. 근데 만약에 a, b의 부호가 같다. 부호가 같다. 부호가 같다라고 이런 조건이 걸려버리면 이런 상황이 아예 안 나오는 거잖아. 즉 그럼 a제곱은 b제곱이랑 a는 b랑은 완벽히 똑같은 게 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얘랑 얘가 필요 충분히 돼버린다고. a, b 부호 같다라고 해버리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우리 함부로 제곱을 할 수 있느냐? 함부로 제곱을 할 수 있느냐? 지금은 안 된다는 거지. 이렇게만 써놓으면. 그래서 반드시 역함수 구할 때요. 이게 중요해. 역함수 구할 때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은 반드시 xy 범위 적어놓고 가야 돼. 자, 함수 정의가 되기 위해서 얘 루트 안에가 양수여야 된다 그랬죠. 2x 플러스 1이 어때야 돼? 0보다 크거나 같죠? 그럼 x가 어때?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죠? 일단 첫 번째. 그 다음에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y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죠? 이렇게. 그리고 두 개 반드시 데리고 가야 돼. 자, 그러면 이제 역함수 구한다. 역함수 구하면은 이것도 xy 자리 바꿔줬지만 이제 얘들도 xy가 자리가 바뀔 거 아니야. Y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로 이렇게 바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상태에서 이제 얘를 봐봐. 얘는 루트니까 무조건 양수인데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보는 거니까 얘도 무조건 양수네. 이거를 체크하고 나서 아, 이거 제곱해도 되겠다 하는 거지. 자, 그럼 제곱이 이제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 2y 플러스 1 하고 x 플러스 1에 뭐 제곱 뭐 빼기 1인데 2로 나눠주니까 뭐 이렇게 되나? 이렇게 되겠죠. 해놓고 이것도 봐봐. 이거 그리면은 이렇게 된 아래로 볼록 그래프거든. 이러면 틀린다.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얘 있죠? 얘 여기다 반드시 써줘야 돼. 왜냐면 무리함수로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역함수면은 뭐 이렇게 반쪽만 생길 거 아니야. 지금 요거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거 다 써주는 게 좋아. 항상. 아시겠죠? 예, 무리함수, 역함수 이거 중요한 얘기 좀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무리함수와 이제 직선 간의 위치관계에 대한 얘기인데, 자, y는 루트 x 플러스 뭐 루트 x가 있다고 해보자. 루트 x 뭐 플러스 k. 자, 이거 두 번째예요. 요거는 학교 시험 무조건 100% 나와야 되더라. 이건 100% 정확히 알고 가야 돼요. 자, 이게 실근이 두 개, 그러니까 교점이 두 개, 교점이 한 개, 교점이 빵 개를 뭐 교점 두 개가 되는 뭐 k의 범위를 구하시오, 뭐 범위를 구하시오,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지. 자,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요. 넌 교점이니까 연립할 거 아니야. 루트 x는 x 플러스 k. 그리고 제곱을 하겠지. 아이고.
이렇게 하겠지, 그죠? 그 다음에 이게 x제곱 플러스 2k 빼기 1 x 플러스 k제곱은 0 이렇게 된다고. 자, 여기서 교점 두 개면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판별식 d가 0이다, 판별식 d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했다가 큰일 난다 여러분. 이거 안 돼요 여러분. 일단 왜 안 되는지 설명해 줄게. 이게 얘 자체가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그죠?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내에서 정의되는 함수고, 그리고 이 통째로의 값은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이게 판별식이라는 건 뭐야? 여기서 그 실근의 개수 따질 때 모든 실수 x에서 실근의 개수를 따지는 건데, 이거 지금 이 상황은 모든 실수 x가 아니라고. 이미 여기서 제약이 걸려. x가 음수는 일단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근데 음수뿐만이 아니고 이게 k가 뭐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또 상황이 달라지거든. 왜냐면 얘가 양수니까 얘도 통째로 양수거든. 그러면 x는 0보다 크거나 같고 x는 마이너스 k보다, 어차피 얘가 x가 마이너스 k보다 작은 값이 나오잖아. 얘가 음수가 되면 어차피 이거 실근 안 나와. 그죠? 얘 양이고 얘가 음이니까. 즉 이런 범위 내에서, 즉 왼쪽에서는 요 범위 따오고 오른쪽에서는 요 범위 따와서 요거 두 개의 교집합에 대해서 우리가 실근의 개수를 조사해야 되는 거거든. 어렵지 지금? 근데 쉽게 생각하면 이거야. 어찌됐든 모든 실수 범위는 아니라는 얘기야. 모든 실수는 아니라는 얘기야. 자꾸 함부로 제곱을 해갖고 판별식으로 해결하면 안 돼. 아시겠어요? 자. 그럼 판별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자, 한번 볼게요. 제곱을 안 하고 풀어야 되나? 아니야, 제곱할 거야. 제곱할 건데요. 지금 여러분 이게 이 상황이거든. 얘가 A는 B였어. 나는 근데 이게 A제곱은 B제곱의 꼴인 거잖아. 그죠? 나는 A는 B의 실근의 개수를 구해야 되거든. 근데 A제곱은 B제곱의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지금 제곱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함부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였고. 자, 이게 A제곱은 B제곱은 A는 B도, A는 B를 만족하는 실근도 나오지만 A는 마이너스 B도 만족하는 실근이 나온단 말이야. 즉 다시 말해서 요거 제곱한 거, 현재 제곱한 형태 있죠? 얘는 뭐도 있는 거냐면 마이너스 루트 x는 x 플러스 k. 즉 a는 마이너스 b의 형태지. 마이너스 a는 b 이런 형태. 이런 형태의 실근도 여기서 나올 거라고. 얘를 풀어버리면 내가 원하는 건 루트 x 그래프가 있고 기울기가 1인 직선을 이게 y는 x 플러스 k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이제 실근의 개수로 조사하는 게 내 목표인 건데, 이거 y는 루트 x. 사실 이거를 제곱해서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로 조사한다는 것은 정확히 말하면 무슨 의미냐? 얘와 얘의 교점까지도 세게 되는 거라고. a제곱은 b제곱이니까 a는 b도 나오지만 마이너스 a는 b도 나오는 거라고. 즉 루트 x와 기울기가 1인 직선의 실근의 개수로 나오는 거지만 마이너스 루트 x랑 x 플러스 k, 즉 이거 밑에 그려지는 이렇게 생긴 y는 마이너스 루트 x와 x 플러스 k의 실근의 개수까지도 조사가 되는 거라고. 해서 지금 얘는 있잖아. 여기서 판별식 0보다 크다 이거 때리잖아요. 뭐가 나오냐면 이렇게 되는 것도 나오고, 이게 만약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 때리면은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얘기하는 거잖아. 근데 그 두 실근이 여기도 나오지만 여기도 나오는 이런 상황도 여기 다 포함돼서 체크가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거 두 실근 아니잖아요. 파란색은 우리 쌩 까야 되잖아요. 그 판별식 d가 0보다 크다로 써갖고 이런 그래프가 나오는 것도 두 실근으로 취급을 하게 되거든. 근데 얘는 사실상 두 실근이 아니라는 거지. 아, 그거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자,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던 아니면 밑에까지 완성이 돼 있건 이거의 유무에 상관없이 유일하게 하나의 사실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 있어요. 이 직선이 얘랑 접하는 건 있잖아. 이 그래프만 그려져 있던 아니면 이렇게 그려져 있던 상관없이 무조건 접할 때는 동일한 k 값을 가지게 되지. 즉 a는 b에서 나는 접하는 상황을 구하고 싶은데 그거는 a제곱은 b제곱에서 접하는 상황을 구해도 똑같다는 거야. 그래서 판별식 d를 함부로 쓰면 안 되고요. 유일하게 써도 되는 상황은 뭐냐? 요거 하나만 써도 돼요. 요거. A는 b랑 a제곱 b제곱이랑 어차피 똑같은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갖고 요거 쓰는 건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러면 우리가 이거 접할 때는 찾을 수 있다는 얘기지. 자, 한번 해볼까요? 이제 마무리할 거야. 자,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판별식 d가 0이다를 써보자. 그럼 2k 빼기 1에 제곱 빼기 4k 제곱은 0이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이 0이다 해서 k가 4분의 1 나오죠. 이게 바로 뭐라는 거야? 접할 때 y는 x 플러스 4분의 1인 걸 찾게 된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답을 낼 때는 어떻게 하냐? 여기서부터는 다른 건 이제 판별식 절대 쓰면 안 되고요. 이제 그래프 해석으로 해야 되는 거야. 자, 교점 두 개가 되려면 지금 요 접하는 상황보다 밑으로 내려가야 되고 원점 지나면서 이렇게 만나는 이렇게 해도 교점 두 개인데 요 사이지. 그러니까 요렇게 가운데 지나도 두 실근이잖아.
그래서 얘는요, k 값의 범위가 4분의 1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0보다는 큰데 0의 등호가 붙겠네. 왜냐면 얘 0,0도 교점이니까. 자, 요 범위일 때가 이제 교점이 두 개가 되는 거고요. 교점이 한 개이다는 일단은 k가 4분의 1인 것도 되지. 접하니까. 근데 그거 말고도 뭐도 있는 거야. 요렇게 지나면 교점이 여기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 이렇게 하면 교점이 여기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 즉 체크해야 되는 게 0보다 작다죠. 이렇게. 그다음 빵개가 되는 거는 k가 4분의 1보다 크다가 되겠네요. 이 위쪽에 그려지면 교점이 안 나오겠네. 이런 식으로 그려주셔야 된다. 됐죠? 자, 그래서 그 무리함수 그래프에서 이제 중요한 유형 두 개까지 정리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리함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일단 무리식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무리식이 정의되기 위한 조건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함수가 정의가 되었을 때 우리가 루트 안에만 양수이다에 이제 예민하게 반응을 보통 하거든. 근데 그러시면 안 되고, 이 통째로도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이 문제에서 자주 출제가 되니까 꼭 유념해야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무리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고요. 그걸 가지고 이제 평행이동을 해서 그래프를 그리는데 반드시 뭐? 그 꼭지점 0,0을 이제 평행이동해서 m, n 반드시 좀 찍어줘라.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유형을 제가 좀 심층 분석을 좀 해드렸어요. 역함수 구하는데 역함수 구할 때 막 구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범위 신경 쓰면서 제곱을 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무조건 제곱해도 돼. 근데 이거 알고 제곱하는 거랑 모르고 제곱하는 건 천지 차이야. 아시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y는 루트 x랑, 이거 뭐 무리식이랑 직선 간의 위치 관계가 나오는데 결론적으로는 판별식 d가 0이다만 써야 된다. 나머지는 쓰면 안 된다. 그 내용은 설명 다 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자, 애피타이저 여기까지 하고, 문제 잘 풀고 정규 수업 때 또 이제 심화 문제 한번 같이 해봅시다.